확실히 못해 보이긴 하던데.
또 겐지? 자신 있네?
뇌절하거든요, 제 메인.
네. 이거 어떻게 해요?
들려?
아, 러시아 하실 거임?
트레로 할까?
아우.
근데 우리 조합이 얘가 안 하면 그냥 죽음.
뭐
원래 그냥 알아서
<laughs>
그냥 루슈랑 같이 도망가요.
살아야 돼.
<laughs>
네.
트레를 할까? 솔저를 할까?
수류탄이랑 내 이랑 따로 써요. 물렸을 때 같이 쓰면 더 빨리 죽어요. 그거는 그때 쿨이
일단 솔저를 하긴 할 건데 반피 깔았을 때 그 수류탄 쓰면 돼요.
그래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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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게 딱 정확하게 100 채워져가지고.
오케이,
무조건 수류탄 먼저 쓰세요. 없으면 말하고. 그리고 물렸을 때 여기 안에 들어가지 마.
오케이. 오케이.
그냥 여기 아래 떨어져요.
오케이.
오케이, 밑으로 내려갈게요.
그냥 케어하기 더 쉬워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앞에서 창 던져야 되는데.
<clears throat>
뚝배기 조심하시고.
아, 라인! 3-3인 듯?
아까 라인이다.
뭐야, 솜브라.
아.
1, 2, 3?
라인 디바, 라인 디바.
아니다, 2-2-2다. 바이킹 당함.
미안해. 저 에임 왜 이래.
아, 필인데 저거.
솜브라 피일인데?
겐지필, 겐지필. 아비. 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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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. 상대 지하예요.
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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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겐지 필!
솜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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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브라.
근데 얘네.
나이스, 둘컷.
나이스.
이거 그냥 가면 돼요. 둘 없어, 둘 없어, 딜러 없어.
라인 갈렸다, 라인 갈렸다, 라인 갈렸다.
라인 밀지, 아.
돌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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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, 돌진, 조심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
뭐야!
피관리, 피관리, 피관리. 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
라인, 라인,
라인 봐, 라인 봐, 라인.
개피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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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절.
총알, 총알, 아, 총알. 1벤, 1벤.
루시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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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오.
루필.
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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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 그 안에 힐 안 됐다.
디바 때려야 되는데.
상대 디바 빠졌어요?
이거 디바 못 잡나?
상대 디바 빠졌나?
디바 빠져봐요, 디바 빠져봐요.
이거 터트려놨어, 터트려놨어, 터트려놨어.
아, 나 해킹 뭐야.
아, 림이 왜 이러지? 저 뽕 있어요?
아, 이거 자리 잡아야 돼.
오케이, 나도 거의, 나 용검 거의 참.
디바원, 디바원, 디바원.
아, 진짜, 진짜 딱, 딱, 딱 필. 와.
아, 먹었다.
까비.
용검 참. 지금 주시, 주시, 주시.
라인 내절, 라인 내절, 라인 내절.
통 하나.
빵빵빵.
안 잡을게요.
이쪽에 트레 있어요. 우리 쪽에.
안 잡을게요.
빨리 키워요, 빨리 키워. 빨리 디바 키워.
이거 송 하나 딱 한 대.
못 잡음?
겐지 혼자 가는 중, 거기.
지금 트레 있는데 이쪽에. 어디
예, 그 뒤쪽에 틀에 있어요, 뒤에.
트레, 여기 heal pack 쪽에 있어.
골목. 예, 골목이랬나? 저 어디야?
트레, 제가 상대 쪽에, 상대 지점.
발홀? 오케이. 뭐야? 화강도 못 맞춰, 무슨.
근데 왜 조합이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? 이상한데.
조합이 이대로
상대방이야?
키역버거.
라인 디바에
어디에요? 어디에요? 지하야?
아직 안 보여요, 안 보여요.
지하로 가. 라인 지하로 갔어. 라인 지하로 갔어.
지하다, 지하다, 지하다.
지하야, 지하다.
저기 라인 망치 아닌데?
이거 EMP, 아,
없어.
저쪽 당했어.
아 씨발.
내려와야 돼?
예, 스톡 하나 잡아놨음. 예, 하나 잡아놨음, 뒤에. 루시우만 잡으면 원힐이에요.
EMP.
아이고, 나 죽었다.
루시우가 날 죽였다.
저희 아나 없어요? 저희 힐러 없는 듯.
아, 나 해킹 오게 당하네?
저희 그냥 두 칸 주고 갈까요? 두 칸 주고?
그래도 될 듯?
오케이, 오케이.
아이.
가자.
아, 제발.
이제 가야 돼, 이제 가. 이제 가야 돼.
가자, 이제 가야 돼, 가야 돼.
어딨어, 어디서? 저희 지금, 루시밖에 없어, 루시밖에 없어.
용검 차는데?
아이고.
아씨.
아, 뭐야, 이거. 나 이거 왜 맞은 거야? 이해가 안 가네.
이거 그냥 뽀뽕 안 쓰, 일단 쓸게, 일단.
네, 빼야 돼, 빼야 돼. 멈췄어, 멈췄어.
저 아껴 먹거든요? 낙사게.
아, 저 솔저 반설 뺄게요, 그냥. 빼려고 그냥 일부러 궁 썼어.
네네네네네. 빼야 돼, 빼야 돼.
이거 파라 하면은 존나 이득 볼 것 같거든요? 솜 틀어서.
아이고, 까비.
네, 계속 보러 올 거예요, 조심.
뭐라, 다시 있냐?
<laughs> 저 나노 있어요.
<clears throat>
윈스턴 오면은 가죠.
뭔가,
청아님 2층 같이 먹어줄래요, 겐지랑?
상대 왜, 디바라.
오른쪽으로 못 본?
솜브라 왼쪽.
먼저 걸죠? 나노 겐지만 먼저 해요. 나 죽는다. 지금 주지? 와, 잔다.
아이고, 정말.
아, 나 맞았다. 아, 맞다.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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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빠져, 빠져, 빠져.
어떻게 맞춘 거지?
아유. 에이.
망치빨.
이거 라자에도 괜찮을 것 같은데.
네네.
라자?
네.
근데 비트를 자꾸 못 쓰고 있다. 자꾸 터져가지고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루시우, 졸라 까부네.
그래서 못 쓰고 있는 거예요. 쓰는 순간 바로 바뀔 것 같은데.
네.
이거 방금 싸움이야. 우리가 유리해, 우리가 유리해. 치면 줄게, 치면 줄게.
라인 좀 빠져, 라인 좀 빠져. 저 힐. 상관.
이거,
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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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
나이스.
Nice, nice, nice.
인피.
아, 싸워, 싸워, 싸워. 방금 싸움이야, 원우님.
잠깐만요.
램피, 램피.
아, 미안해. 이거 그냥 라인 줬어요. 죽을까봐.
괜찮아, 괜찮아.
이거 다,
미안해, 미안해.
루시우 필인데? 아이,
라인 못 잡나?
아니, 이거 내가
까비.
라인 개피.
궁을 쓸 수가 없어.
라인 못 잡아? 라인 못 잡아?
BMP 빠짐.
왜 이거 그거 되는데?
개피 짤. 나 용인데, 나 용인데.
이거 그냥 비트 키고 들어가요. 어쩔 수 없네.
아, 지금.
아, 근데,
지금, 아니, 지금 아니어도 돼. 안, 괜찮아, 괜찮아. 비빌 수 있어요.
어.
오른쪽.
이거 원우님 맞고 있을 때 제가 주방 주고 와서
아나카.
다리 개피, 다리 개피.
이 솜브라
오케이, 오케이.
게이지가 안 오르네.
아니면은, 어떻게 하지?
아, 여기 2층 위주로 음파 꼽을게요.
이거 원우님 맞을 때 제가 줄게요. 원우님 맞을 때.
뭐야. 아, 이건.
아이고, 못 지었다. 근데 이거 못 비빌 텐데? 네, 못 비벼, 이거는.
까비.